모델Y 소식은 노이비TV 껄껄껄!
재밌어.
네, 안녕하세요. 긴급속보 노이비입니다. 요즘 테슬라가 바쁩니다. 저도 바쁘네요. <laughs> 긴급속보 때문에 작년 생산 오십만 대로 목표를 달성하면서 그동안 미뤄뒀던 게 참 많았었어요. 테슬라가요. 제가 개인적으로 밀고 있었던, 밀고 있는 모델 S나 X refresh도 아마 지금 열심히 하고 있겠죠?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일월 십이일 기대하고 있는데요. 네, 미국 시간 일월 십이일, 한국 시간 일월 십삼일이 아닐까. 네, 다시 생산이 재개되거든요. 모델 S, X가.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보다도 또 미뤘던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모델 Y의 삼 열 시트였습니다. 굉장히 오랫동안 미뤄왔어요. 다시 말해서 모델 Y가 칠 인승이 되는 거죠. 칠 인승 모델 Y. 지금 바로 전화합니다. 사실 노이비가 전부터 모아놓은 자료가 있거든요. 많지는 않은데 여튼 있어요. 지금 다 풀어놓겠습니다. Listen! 작년 초 모델 Y가 출시하고 나서부터 모델 Y 칠 인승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었습니다. 테슬라도 출시한다고 했었고요. 하지만 계속 미뤄왔습니다. 테슬라를 구매하거나 견적을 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테슬라는 옵션이 굉장히 적어요. 그쵸? 선택할 것이라고는 색상, 바퀴, 휠, 바퀴 휠이야 뭐 갈아 끼면 되는 거니까 이건 공정이라 하기도 좀 그런데 어쨌든 바퀴, 휠, 그 다음에 에프에스디 소프트웨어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색깔 말고는 공정이 없는 겁니다. 나머지는 그냥 아닌 거예요, 옵션, 공-, 공정도. 근데 왜 그럴까요? 후발주자로서 공정을 하나라도 줄여야 대량 생산이 수월하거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수요가 엄청 많은데 공급이 힘든 회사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모델 Y의 칠 인승 시트도 그런 이유에서 그동안 우선순위에서 하나의 옵션이 되니까 뒤로 밀렸었죠. 그죠? 그리고 오십만 대 생산이 달성하자마자 이천이십일 년이 딱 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바로 오늘 모델 Y 삼 열 시트가 판매 시작됐죠. 모델 Y의 예약, 예, 예약 페이지를 보시면 미국 사이트에서 새로 생긴 옵션이 있죠. 가격은 삼천 달러. 어, 어떤 모습인지, 이게 할 만한 가치가 있, 있긴 한 건지 노이비가 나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트 방향, 시트 방향이 자동차의 뒤를 바라보느냐 앞을 바라보느냐, 이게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어처구니가 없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게 논쟁이 되고 있었습니다. 모델 Y가 모델 쓰리에 비해서 실내 공간이 커졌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열 추가는 좀 의아하죠. 그래서 혹자는 이번 모델 Y의 시트 방향이 앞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이 아니라 뒤를 향하고 있을 거라고 한, 한 사람도 있었어요. 이런 사례는 사실, 어, 테슬라가 이미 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부각이 된 것 같습니다. 바로 모델 S에서 했었는데요.
오 플러스 이, 그러니까 오 플러스 이 옵션이라고 해서 이천 달러에 제공했던 시트 옵션이 있었습니다. 보통 시트에서 이렇게 플러스 뭐로 표현하는 경우는 이 시트가 풀 사이즈는 아니라는 뜻이죠. 그쵸? 아, 그렇습니다. 딱 봐도 사진 보시면 어른들에게는 부적합해 보이죠? 사이즈를 보아하니 모델 Y도 이런 형식으로 시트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예상한 그 혹자, 그 혹자가 누구일까요? 그 이름도 유명한 샌디 먼로 아저씨. 네. 직접 차를 분석하면서 이렇게 뒤를 향할 거라고 예, 시연까지 하시면서 설명하신 겁니다. 이 분석은 샌디 먼로 아저씨가 이천이십 년 사월에 모델 Y가 막 출시되자마자 타보고 공개한 영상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요. 근데 요즘 이 아저씨가 좀 감이 좀 떨어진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어, 테슬라는 아직 삼 열 시트의 모습을 공식으로 소개하지 않았습니다만, 그리고 공식 사이트에서도 옵션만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을 뿐 삼 열 시트 적용 사진은 아직 없는데요. 다만 힌트가 있네요. Easy entry into third row. 그죠? 뭐요? 즉 삼 열에 쉽게 입장할 수 있다. 이 방식은 트렁크로 타는 방식은 아니겠죠? 트렁크로 타는데 쉽게 입장한다? 그죠? 자연스럽게 예상하는 것은 모델 X의 형태죠.
Directly in.
어, 이 열이 레일에 있어서 음, 레, 이 열이 레일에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고 그 사이로 탑승하는 방법, 뭐 이런 거 워낙 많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쿠페형 자동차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사이로 탑승하는 방법으로 삼 열에 접근할 것으로 보입니다.
It's also important that if, if you have
당연히 이 형태라면 시트는 정면을 향하고 있겠죠. 어, 사실 이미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유출된 삼 열 시트가 있어요. 물론 이 당시에는 아직 모델 Y가 미국에서도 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토타입일 수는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삼 열이 보이니까요. 자, 보세요.
Um, so there's seven, five, and two. Um, so there's seven, five, and two.
자, 어떻습니까? 목받침도 없는 이 좁은 시트 보이시나요? 일론 머스크는 이게 풀 사이즈라고 얘기는 했어요. 풀 사이즈라고 얘기했어요. 사실 그렇게 안락해 보이지는 않죠. 어, 좀 위태로워 보이기까지 하네요. 모델 X는 그 정도 아니었는데. 그 넥브레이커라고 할까? 문 닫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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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근데 여러분, 이 옵션 이제 선택해야 합니까? 이런 시트를 선택해야겠어요? 노이비가 생각하기에는 꽤나 괜찮은 선택 옵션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칠 인승 자동차가요, 오 인승 자동차보다 동일 자동차에서, 동일 차종 옵션 급하게 쓰느라 동일 차종에서 자동차 보험료가 싼 경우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추가 금액이 삼천 달러, 달러니 그지? 어, 경우에 따라서 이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은 이게 유리할 수도 있어요. 매년 보험료가 비싸지니까. 본인의 보험료가 비싸다면 이 칠 인승 옵션은 굉장히 좋은 혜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참고로 여러분들 국산 자동차 중에서 뭐 칠 인승 옵션이니 뭐 오 인승 옵션이니 뭐 육 인승이니 구 인승 이런 옵션이 있는 차들 많거든요. 그때에 시트가 많을수록 훨씬 보험료가 싸요. 아시겠죠? 어, 특히 미성년자 자녀가 또 세 명인 경우 취득세가 팔십오 퍼센트 감면되는 규정도 있습니다. 어, 이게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그랬는데 그전에는 백 퍼센트였어요. 이천십구 년도까지는 팔십오 퍼센트였는데 뭐 지금 또 자녀가 많으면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칠 인승으로 가셔야 합니다. 자녀가 많으면 무조건 칠 인승으로 메모하세요. 자, 메모하세요. 그 외에도 유에스비-C 충전도 가능하고 여전히 이 열은 등받이 각도 조절이 가능해지고요. 삼 열을 접어서 트렁크로 사용할 땐 전자식으로 폴딩이 된다고도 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굉장히 좋은 거죠. 여튼 제 생각에는 이 옵션이 많다는 것은, 옵션이 많다는 것은 좋은 거죠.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고 한번 판단을 하시되, 어, 제가 정리, 정리를 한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모델 Y를 선택할 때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빠른 출고를 원하신다면은 옵션은 최대한, 네, 안 넣으시는 게 모델 쓰리 때도 그랬고요. 네, 그래서 옵션을 최대한 안 넣으시는 것을 강추를 합니다. 네, 그 빠른 출고가 가장 우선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것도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아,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옵션들을 추가하면은 차량 가격이 높아져서 이 보조금 커트라인에서 올라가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번 제가 보조금 규정을 쭉 한번 읽어보니까요, 차량의 옵션 가격으로 인상된 것은 네, 보조금 적용 대상에서 제 그 적용 기준이 올라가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다. 어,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모델 쓰리 롱레인지가 보조금이 오십 퍼센트다. 그럼 옵션을 아무리 추가해도 오십 퍼센트고 백 퍼센트다. 그럼 아무리 옵션을 추가해도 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좋습니다. 이상 긴급, 긴급 속보로 찾아뵈었습니다. 속보라 편집이 좀 어색해도 양해 바랍니다. 키워주세요, 노이비. 이상 노이비였습니다. 끝! 구독시켜!
구독시켜. 재밌어.
겁나 구독하고만 say something.